네. 네, 감사합니다.
꿀꿀꿀 꿀꿀꿀꿀꿀. 맛있겠다. 쭉쭉쭉쭉쭉쭉쭉. 이야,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이야. 이야.
피자 먹어서 치킨은 못 먹겠다.
<laughs>
이게 12,000원이라니.
아유, 맛이 괜찮네. 꿀 찍어 먹어야지, 꿀.
어디 한번.
이거 소금 찍어 먹는 건가?
꿀.
아까 우리 점심에 짭짤해가지고 이게 싱겁게 느껴져.
이게 하나도 안 짜게 느껴져.
듬뿍 찍었어요.
음.
냠냠냠냠냠.
고르곤졸라 피자는 이모가 좋아하지 않아? 큰이모?
크리머가 좋아하죠.
큰이모는 화덕 피자 취향인데 또.
우리는 큰언니한테 배웠기 때문에 큰언니 취향이야.
또 사람들이 왔네.
꾸준하네. 손님이.
몇 시까지인지, 몇 시까지인지 여기 안 써있어.
원체 넓어가지고.
딴 데는 그런 거 deposit을 미리 결제를 해놓으면 이렇게 한 거를 여기다가 이제 룸 넘버를 딱 써놓고 나가면 그냥 그 deposit을 깎이거든. 근데 여기는 그런 것도 없는데 왜 그랬을까?
이거 다 먹어야 되잖아.
음. <laughs> 그래서 치킨 못 먹어.
치킨 먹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싸달라 그래야 되나?
그러게. 이거 왜 다 못 먹어? 다 먹을 수 있지.
야, 우리 두 개 엎어놓고 먹자.
그래?
원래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게 몇 시까지인지를. 아, 1시까지구나. 8시까지 또 브레이크 타임이었어.
어,
네이버 보니까 8시까지 브레이크 타임. 아, 뭐지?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브레이크 타임.
에이?
저녁 8시까지.
내일 몇 시까지 와야 돼?
여긴 밥 장사를 안 하는 거야. 조식은 6시 반부터인가? 9시 반까지.
아,
드셔봐. 여기가 큰데 요걸로 먹어. 이렇게.
아유, 너가 큰 걸로 먹어요.
그러면 엄마 요걸로 먹어.
그걸 그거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딱. 그렇게 하니까 되게 간단하네?
야, 금방 없어진다, 야.
이거 크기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 이거? 고르곤졸라 피자가 뭐 별거 없어. 이렇게 접어가지고. 여 사이에다가 꿀을 넣을 걸 그랬다.
어,
아, 이거 쉽지 않네. 에, 그 너무, 너무 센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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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12,000원짜리 간식.
아, 꿀 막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그냥 한 겹씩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엄청 반짝거린다, 네 거는?
음. 아까 전에 꿀이 쫙 퍼졌어. 그러고 보니까 이걸 한 번도 안 먹었네.
원래 이런 맛이긴 한데 맛있는 피자 먹다가 고르곤졸라 먹으니까 왜 꿀 찍어 먹는지 알 것 같아. 꿀만 아니면은 먹을 맛이 없어. 그치? 왜?
이거에다가 케첩 <laughs> 좀 주세요. 이건 맛이에요, 이게. 이거 얼마 전에 코스트코에서
응. 아, 치즈 피자.
치즈 피자가 더 맛있다, 야, 이것보다.
맞아. 치즈 피자도 한 판에 한 12,000원 하지 않아?
치즈도 더 많이 들어갔고.
음. 그건 토마토 소스도 있고 크기도 더 크고.
왜 밀가루 반죽해갖고. <laughs> 원래 이런 맛이지?
음. 원래는 완전 얇아.
얘는 두껍네?
어. 두 판은 먹지 마라 이거지. 어떤 사람은 포장해 갔어. 올라가서 맥주랑 먹으려고. 맥주는 편의점에서 샀나 봐.
싸게 맥혔네.
네 캔에 12,000원 하니까 여기는
아, 여러 명이서 먹나 보다.
소주도 있을 거고
그렇지.
여기는 지금 그냥 테라를 먹어도 국내 맥주잖아.
응.
근데 500에 4,000원이고 요거는 330cc인데 5,500원이고. 스텔라 아르투아. 요거라 치킨이 훨씬 낫겠다. 내일은 치킨이랑 동파육 중에 뭐 먹어볼 거야?
동파육.
그래. 치킨은 못 먹는구나. 하루를 더 먹었어야지 치킨도 먹을 수 있는 건데.
이건 싸달라고 그럴 걸 그랬나?
왜 다 먹을 수 있는데?
싸?
응. 우리 생선조림 맛있더라고.
우럭조림?
이게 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여러 가지를 못 먹네. 그지? 그래도 내일 말 한 마리는 먹어야지. 말 그 코스처럼 나오는 게 있어. 뭐 육회랑 뭐 구이랑 뭐 이렇게 여러 개 조금조금씩 해가지고. 음. 아까 전에 메뉴판에 있던 테라는 500이 아닌 것 같아. 그냥 요거보다 조그만한 잔에다가 따라주는 것 같아. 250짜리? 저기 어디 저쪽 끝에 보니까 테이블이 잔이 되게 조그만한 거에 맥주가 따라져 있어. 그러니까 이거 포장에다가 캔맥주에다가 먹는 게 훨씬 싸네.
또 다른 것도 이렇게 먹고. 과자 같은 거 먹고.
과자도 먹고. 전에 아빠랑 일본 갔을 때는 편의점에서 아빠 먹고 싶은 거 몇 개 고르라고 해서 사고 맥주 몇 개 주워다가 거기는 4캔에 10,000원 이런 게 없어. 그냥 2캔, 3캔 막 이미 식당에서 2캔씩은 마셨어.
어, 물이 시원하고 맛있네. 어,
저녁 먹을 때 이미 맥주 한 캔이나 두 캔씩 먹고 하이볼 같은 거 먹고 또 돌아와서 또 먹은 거야. 아빠 술꾼이지.
아빠?
응.
아빠가 기분 좋아하겠네.
그럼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아들한테 너는 패키지보다 더한 새끼야 이러고 지독한 놈이라 그랬나? 패키지는 그래도 버스에서 쉬게 시키는데 나는 지하철 타고 쉬지도 못하겠다고.
아, 지독했네, 지독했어.
이거 재밌잖아.
나는 그 마스야마를 가고 싶어.
일본?
완전 소도시인데 한국 사람한테 쿠폰을 줘. 어디 공짜, 어디 공짜 이런 쿠폰을 줘가지고 여러 관광지들 막 갈 수 있고 케이블카도 타고.
응. 더 이상 못 먹어요.
그렇구나. 하긴 엄마 세 쪽이나 먹었어.
고르곤졸라는 딱 한 조각만 <laughs> 먹으면 되는데 세 조각이나 먹었어요.
이게 겹쳐서 먹어보겠다고.
어, 아, 근데 그것도 별로네.
겹쳐서 먹으면 질려.
질리네.
얘는 질려. 그냥 다른 토핑들은 피자는 접어서 먹으면 풍성하잖아. 얘는 그냥 그 맛 그대로인데 입 안에만 그냥 가득 차니까.
빈약해. 밀가루 덩어리 집어넣은 것 같아. <laughs>
밀가루 덩어리지 뭐. 덩어리에다가 요거.
우리 언니는 꿀을 좋아했구나.
그치.
아, 진짜 재밌다. 어우, 야, 이제 다 먹었네?
다 먹었어.
아,
마스야마나 갔다 와야지. 요게 있어야 되네.
이게 꼭 필요한 거였네. 너 없어? 셀프는 아니야?
응. 내일은 저기서 조식만 퍼먹으면 돼. 시리얼이나 뭐 죽이나 오트밀이나 계란 요리 같은 거, 오믈렛.
별거 없어.
음,
조식이.
원래 그래.
근데 그 18,000원이라 한다며.
음,
9,000원씩이네. 6, 98.
음. 그래도 아침에 조식을 먹고서 움직이는 게 훨씬 편하고 느긋하고 안정적이고.
그치, 딴 데 가면 18,000원 더 쓰지.
헤비하게 먹어야 되고 돈 아깝고.
차라리 꿀을 안 주는 게 낫다. 고소한 느낌이 있어.
그새 꿀에 질리셨어요? 그 밀가루는 안 먹어도 돼요. 꼬꼬 있으면 꼬꼬 주면 되는데.
그러니까 데리고 올 수도 없고. 맘 먹고 데리고 올 수도 있지.
아까 그 큰 강아지도 데려왔잖아.
그러니까 큰 강아지가 오히려 좀 낫지. 왜냐면 조그마한 강아지는 그게 막 찡찡거리고 있으면 안타까운데 큰 강아지는 어, 너가 좀 버텨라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그게 없네. 커피 그런 것들 가루로 된 거 있잖아. 그런 거를 갖다 놓지를 않네.
아,
그런 거 커피 믹스 같은 거 있잖아.
응.
여기 신라 호텔 그거 신라 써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 좀 갖다 놓으면 좋은데 이게 딱 한 세트씩 있더라고. 내일은 조식을 먹고
대신 우리에겐 귤이 있다.
음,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이 시점에? 그치. 커피를 덜 마셨지, 밤에. 근데 여기 커피 없는데요?
어, 저기 1층 나가면 GS 편의점 있어.
다 먹었어요?
네.
자, 아, 여기 있구나. 계산은 이걸로 하시면 돼요.